오히려 그게 더 이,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하, 하시는 분이 집중을 못 하시니까 킬 나오고 막 그러면.
요새는 공정성을 위해 처음에 퍼블을 막 꼭 따던데?
어,
저도 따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가끔 아, 왜, 왜 따냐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거 처음에 왜 따냐고 하신 분이 노트님 아니었어요?
제가 아니고 그 그때 영호비구님이었어요.
아니, 다른 사람이었어요.
윌리스님.
아, 그런가?
네, 그때 하셨을 때
제가 그때 엄, 엄- 좀 반박을 했었는데 어쨌든 좀
저는 근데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관심이 없어서. <laughs> 근데 사람마다 각기 생각 차이가 있기 때문에 네, 그거 가지고는 뭐 반박할 말고는 아닌 것 같아요.
생각이 다 다르니까. 제 입장에서 럼블 일 렙 이렇게 Q를 찍, 찍으면 딱히 럼블을 때릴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럼블은 참가 오포이기 때문에 어차피 피, 피, 피는 다 나중에 다 회복이 돼서 그냥 씨에스 Q로 씨에스 먹다가 겁나 졸렬하게 먹다가 어, 그, 그렇게 하면 돼요. 그냥 간단하게. 저기 티모니? 티모님 그만 가. 티모님. 저기 티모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저분 이상하시네.
부활. 부활 개조.
원래 럼블이 이 렙 때 전기작살 찍나요? 일 렙에 화염방사기를 찍었는데 보통 더블유 찍지 않나?
저는 킬 따는 용을 쓰는 건데 제드랑 할 때는 전기작살보다는 그 쉴드가 더 좋긴 해요.
어...
근데 뭐 그게 그거예요. 어차피 포션이 다섯 개라서 뭘 찍어도 피, 그 피 관리는 그게 그거라.
근데 지금 제드가 너프 먹었잖아요.
네.
뭐 어떻게 먹- 먹었나요?
공속.
공속만 너프 먹은 거예요?
근데 기본 공속이랑 성장 공속.
어, 성장 공속? 공속이 많이 느려지겠다.
그게 의외로 체감이 되더라고요. 근데 뭐 라인전 일 대일 할 땐 비슷해요. 전이랑 전이랑 지금이랑.
어, 지금 씨에스는 거의 비슷하게 드시고 있는데,
제드 입장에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럼블이 그 씨에스 팔십 개로 가면 럼블이 훨씬 더 유리해서 씨에스를 최대한 잘 먹어야 돼요.
어,
표창으로. 근데 그래봤자 럼블이 더 잘 먹긴 한데 일반적으로. 그 솔랭할 때 솔랭하면 씨에스 팔십 개 이렇게 제한이 없다 보니까 그냥 팔십 개 아니어도 한 제드가 한 칠십 개 정도 먹으면 제, 그 럼블이 한 팔십 개 정도.
저는 럼블, 예,
그 다음부터 제드가 이겨요.
어,
그래서 솔랭할 때는 오히려 러-, 제드가 더 유리한데 럼블 상대할 때. 근데 지금 일 대일이다 보니까 여기서는 손, 손싸움이죠.
전 럼블 씨에스 먹기가 너무 힘들던데.
잘 먹는 사람 엄청 잘 먹더라고요. 저번에 제가 그 다이아 일, 그 엠엠알 이천육백이랑 한번 상, 상대해봤는데 럼블 제가 졌거든요.
아, 그쪽 분들은 잘 드시겠죠?
에스 팔십 개
아무래도 이천육백인데?
잘 먹더라고. 제드도 이천오백.
이쪽 분들.
그러니까 저렇게 그냥 씨에스 먹다가 지금 어차피 럼블님이 저마라서 기회는 제드한테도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만약에 탈진이었으면 육 렙 때 들어와도 럼블이 완전 발라버릴 수가 있을 텐데 점화라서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탈진은 좀 탈진 빼는 법이 있어요. 그 제드 궁극기가 영 점 칠오 초예요.
어,
그 시, 시행된 순간이. 그러니까 일 점 이오 초 동안 가만히 있다가 영, 그 영 점 칠오 초, 아, 그냥 일 점 이오 초 동안 가만히 있다가 궁을 쓰면 영 점 칠오 초 동안 탈진이 씹히는 거죠.
어, 어.
그렇게 하면 탈진을 무마하는 게 가능해요.
근데 지금 제드님 무빙이 아 너무 깔끔하신데? 제드님 무빙이 지금 미니언 사이로 뒤- 무빙 하시는 거 보니까.
그렇게 되면 좀 제드가, 그거 잘만 하면 제드가 이길 것 같은데?
왜냐면 롱 소드를 사왔기 때문에 뭐 물약 소모, 소모도 없고, 아, 뭐 여기서 만약에 뭐 빌지워터나 뭐 야몽이 바로 나올 테니까.
제, 여기서 제드가 도란검 떡칠하면 이기고, 주포를 가도 보통 지는 경우도 꽤 있고요. 진짜 도란검 떡칠하면 반드시 이기는데, 문제는 도란검 떡칠을 안 하셨네요.
음. <clears throat> 여기서 럼블님은 아마도
<laughs>
그걸 가져오겠죠? 팔목보호대? 돈이 되, 되시려나? 삼백 원? 구백 원.
야몽을 사오셨네.
야몽, 야몽 사면 질 수가 있어요.
예.
이거는.
야몽은 질 수도 있고
네, 질 수가, 이건 손싸움이에요. 이건 질 수가 있어요. 제드가.
그냥 완벽하게 자기가 먼저 성공을 하면 좋고.
야몽을, 야몽은 더블유큐를 반드시 맞춰야 돼요. Q를 못 맞추는 순간 바로 길게 대손해를 보거든요.
음. 네.
더블유큐이를 반드시 맞춰야 되는데,
제드로서는 뭐 딱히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뭐 육 렙도 찍었겠다. 야몽도 나왔겠다.
아니, 지금 무엇보다 씨에스 차이가 별로 안 나잖아요. 이렇게 되면 제드 입장에서 좀 더 많이 할 게 있어요.
아,
씨에스 차이가 별로 안 나니까.
럼블님이 와, 지금 팔목보호대에다가 루비 수정까지 길게 들어가셨네요.
바로 들어가죠.
레벨, 레벨 차이 때문에.
아, 근데 평타가 못 맞췄어요.
이게 제드가 원콤은 못 내요, 절대로. 그러니까
이러면 주도권이 넘어가요, 럼블님한테.
문제는 지금 럼블님이 여기서 씨에스를 얼마나 다 먹느냐인데, 그거 다 놓치면 제드가 더 많거든요, 지금. 그렇죠. 지금 제드가,
근데 지금, 지금은 솔직히 말해서 씨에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성공권이 있기 때문에 각만 잘 해서 들어가면 럼블이 좋을 것 같아요. 더블유 빠졌고, 어, 더블유 빠졌는데 아직 살으시는구나.
네, 럼블이 제드 잡, 잡, 잡긴 좀 힘든 게, 제드가 표, 그, 뭐야, 더블유. 그러니까 그림자가 없을 때 작사를 맞추면 그, 그게 솔킬 각이거든요.
네. 네. 예, 예.
근데 보통 안 맞아주니까.
아,
그래서 도란검을 가야 되는 것 중 하나가 그 에이디 챔프이기 때문에 도란검의 피업으로 라인 유지력 차이가 많이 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게 의외로 커요. 도란검을 한, 한두 개, 한 두 개 정도 갔을 때는 그게 잘 안 느껴지는데 세 개 정도 가면 느껴지거든요. 그게.
지금 오유탑빵 그 도란검이랑 롱 소드 제한되어 있지 않나요?
도란검 세 개 제한.
도란, 도란 시리즈 세 개 제한이 돼 있죠.
아, 세 개요? 도란 세 개? 오케이. 그럼 도란 두 개, 롱 소드 두 개 이 정도도 괜찮겠네요. 보통 탑라, 탑, 탑솔빵 할 때는 최고의 템이 도란검이라서 도란 두 개, 롱 소드가 훨씬 나아요.
또 상대 따라서 다르긴 하죠. 뭐 잭스면 도란 방패가 제일 좋은 팀이고,
음.
상대가 잭스면 도란 검에 도란 방패 이렇게 가면 질 수가 없어요. 아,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다음에 저랑 붙지 않나요?
어, 그런가?
다다음인가? 아무튼 저랑 붙어요.
아, 중간에 탈락하면 못 붙죠.
아니요, 저랑 붙어요.
<laughs>
지금 팔 강이잖아요.
네. 붙나? 모르겠네.
네, 저랑 같은 대진표에서.
근데 지금 이게 야몽이라서 피해 수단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포션 말고. 지금 그 제드님 아마 지금 궁이 아마도 돌았을 것 같은데, 돌아왔을 것 같은데, 그럼 지금 궁으로 킬 따야 되는데 문제는 킬을 못 따면 팔십 개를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팔십 개를 먼저 먹죠? 럼블이?
그냥 제 생각이지만 제드님이 딱 마을 가셔가지고 라인 클리어 하신 다음에 마을 가신 다음에
럼블 지금 씨에스 열 개 남았는데 그냥 써서.
어? 들어가네요.
예, 근데 제드 입장에서 이렇게 해야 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하면 딱히 킬을 딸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팔십 개 먼저 먹어서 이길 것 같네요. 아, 제가 딱 말, 말한 대로 되네, 이번 판은.
음.
음, 근데 왜 일 대일 그건 말한 대로 안 될까요?
그러게, 글쎄요. 네, 이대로 팔십 개 먼저 먹고 이길 것 같아요.
일곱 개 남았으니까 한 라인 더 가야 돼요.
네, 한 라인 더 먹고 아마 이길 것 같아요. 이거랑 한 라인 더. 그 안에 제대로 솔킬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안 돼, 안 돼. 아, 럼블님 살짝
이거 럼블 좀 위험한데?
네, 위, 위험한, 위험한 그 씨에스를.
그냥 집 갔다 와도 괜찮아요, 럼블님은. 집 갔다 와도 어차피 제드가 먼저 십 다 먹는 거 아니라서.
팔십 개 먹으려고.
럼블님 지금 이거 집 가셔야 되는데.
오케이, 잘 드셨네. 근데 지금 집 가신 다음에 진짜 피 다 채우고 물약, 네, 그냥 그 청가본만 사가셔 사, 사오신 다음에 그냥 씨에스만.
그냥 와서 씨에스 먹으면 이겨요. 아니, 그냥 신발 모빌 사와서 빨리 와서 먹으면 돼요.
네네.
그냥.
그래도 되겠네.
그냥 지금 집 가서 모빌 사오시면 되는데?
아, 뭐지?
아니, 진짜로 제가 진지하게 하는 말인데 이게 그냥 모빌 사오시면 이겨요.
아무래도 지금 집, 집중하시느라 방송을 안 보고 계신다.
지금 방송을 안 보고 계시구나.
네.
어?
아니요, 이거 못 잡아요.
아, 뭐, 그냥 모빌 사오셔야 되는데 지금? 지금 그, 지금 그게 그거밖에 방법.
이거를 잘 먹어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 따일 수가 있어요. 지-, 이게 지금 제드의 마지막 기회예요, 이거.
세 개 남은 상황인데.
쟤들 근데 전멸 없, 없, 아.
아, 끝났네요.
오, 끝났다.
아, 궁으로 먹으신 분.
끝났네요. 지지.
네.
아, 궁컬 타임이 굉장히 빨리 돌아오네요. 럼블이.
야.
제드보다 더 빨리 돌아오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는.